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하체 비만인 A형 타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체 비만은 이십 대나 삼십 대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와 삼십 대에 나타나는 이유는 이십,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앉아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이죠. 하체 비만에서 얼굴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하체 비만이 되면은 첫 번째, 팔자주름이 늘어지게 돼 있어요. 두 번째는 볼살이 들어가면서 늘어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턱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턱 위에가 벌어져요. 벌어지면은 이 턱 밑에 있는 살이 더 도톰해지면서 살들이 늘어지는 현상이 하체 비만입니다. 이것이 바로 A형 타입이라는 거죠. 우리가 앉을 때는 보통 나는 앉을 때 이렇게 앉았다고 생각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앉지만은 바로 앉는 게 아니라 옆으로 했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앉게 된다. 여기 꼬리뼈 안쪽으로 다 들어갔지, 치골 앞으로 튀어나와 있지, 엉덩이는 처져 있지. 그러면 쓰면은 이렇게 쓰게 돼. 서봐봐. 그럼 엉덩이가 다 여기에 있어야 되는 엉덩이 살들이 어디로 가냐고. 엉덩이 뼈가 여기 있으니까 다 밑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엉덩이 살들이 밑으로 가니까 이 턱 라인에 있는 살들이 여기에 다 밑으로 해서 엉-, 여기가 살들이 두둑하게 있는 거야. 여긴 처지고 여긴 두둑하게 있고. 결국 내 자세가 이렇게 생긴 거지. 서 있어도 이렇게 돼버리고 앉아 있어도 이렇게 되고 잠잘 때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나는 평생 이렇게 됐기 때문에 내 다리가 발목이든 종아리든 뒤꿈치든 다 휘어 있어서 근막 조직들이 다 벌어져 있, 이게 벌어지는 현상.
그러면 나이가 들면 살이 처진다가 아니고 골반이 더 뒤, 뒤틀린다가 맞는 얘기네요.
무릎을 쫙 펴면은 이 발목은 이렇게 쭉 펴지게 되거든. 그러면 내가 이렇게 내 다리를 딱 각도를 봤을 때 지금 왼쪽 발은 얘가 일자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이 오른발은 얘가 이렇게 휘어 있어. 여기가 튀어나오는 거야. 얘가 얘 여기는 여기 뒤쪽이 보이는데 오른쪽은 옆 라인 여기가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야. 이거는 결국 뭐냐면은 골반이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밑으로 처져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턱 라인이, 턱과 볼 라인이 얼굴 오른쪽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얘가 더 처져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얼굴이 길어져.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 오른쪽으로 발꿈치가 이렇게 돌아갔어요.
응.
그러면은 내 오른쪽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렇지. 오른쪽 이쪽으로 한쪽으로 돌아가 이렇게.
음.
얘가 발목이 돌아가는 동시에 이게 턱이고 여기가 뒤꿈치거든. 그러면 이 얼굴도 동시에 이렇게 돌아가.
너나 할 거 없이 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 다 가능한데 그게 시간이 걸릴 뿐인 거지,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돼야 엉덩이 라인이 살고 뱃살이 들어가고 허리 라인이 사는 거라 이 앉는 자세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 내 허벅지 라인, 하체 비만, 얼굴 여기 하관이 길어지는 거를 좋게 할 수 없다. 그러려면 얼굴 라인이 동그랗게 볼살이 통통하면서 날씬하게 하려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천골뼈가 삼각형이 정확하게 있어야 되고 꼬리뼈가 천골뼈 밑에 이렇게 있어야 엉덩이 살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근데 얘가 이렇게 늘어지는 순간은 엉덩이 살이 다 어디가 허벅지로 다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그 살찌면 하체부터 찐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거는 그럼 그 사람들은 이미 다 체형적인 것도 빼고 골반이 다 돌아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많이 돌아간 사람들은 하체부터 먼저 나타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떤 현상이 더 나타나냐면은 하체가 이미 다 틀어질 대로 이렇게 틀어졌기 때문에 엉덩이가 다 내려갔기 때문에 상체에 있는 근막은 날씬해. 가슴 이런 데 날씬해. 이런 데 다 날씬해. 여기까지만 날씬해. 갈비뼈 있는 데까지만. 갈비뼈 밑에서부터 조금씩 더 커져. 근데 제일 크기 시작하는 데가 치골 여기서부터 커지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조금씩 넓어져, 이렇게. 여기서부터 확 넓어지는 거야. 그래서 A형이야.
음.
A형이 이렇게 생겼죠? 괜히 갖다 붙인 이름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넓어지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내가 A형으로 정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체형을 바꿀 수 있느냐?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벌어지잖아. 약간 엉덩이 올라가고 배 들어가고.
음, 네.
훨씬 예쁘지 아까보다? 응.
오, yes. 어, 여기도 들어가 보여.
응.
최고.
그거, 그거, 그거 삼십 분, 이거 삼십 분 한 거야.
어,
그러니까 얘를 내민다, 안 내민다?
여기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래야 얘가 나와야.